안녕! 오늘 북극이TV예요. 오늘은 이 투명 펄 슬라임이랑 그리고 이 마시멜로 슬라임을 섞어서 가지고 놀 건데요. 그리고 글리터도 빠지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북극이TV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거 기억하세요. 좋아요. 그럼 투명투명 펄 슬라임을 먼저 가지고 놀아볼게요. 훅 쭉쭉 잘 늘어나고요. 그런데 힘을 쓰면 이렇게 얘가 에이 잠깐만 나가 있어. 얘가 탕! 탕! 뜯겨져요. 손에도 좀 잘 묻어요. 이거 봐요. 여기 보면 이렇게. 오늘 어린이날 행사를 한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봤더니 거기에서 막 이런 걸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면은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사와봤어요. 우선은 그럼 얘는 다시 넣고 마시멜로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확실히 제가 어린이날 선물을 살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그런데 샀더니 이런 도장도 주고 뭐 나쁘진 않았어요. 좋아요. 그럼 얘를, 오, 얘는 보라색이에요. 그래가지고 같이 섞어서 논다는. 그래가지고 왜냐면 얘가 투명이잖아. 얘가 투명이잖아요. 그래서 투명에다가 이거 보라색 섞어서 놀려고요. 제 그 북극이 TV에 보라색 약간 그거 있잖아요. 얘도 좀 댕댕이에요. 이거 얘는 그런데 잘 섞어야 돼요. 맨 밑에 보면 원래 여기 맨 밑쪽에 그 약간 보라색 즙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섞어야 되고요. 그리고 글리터도 보라색으로 넣을 생각이에요. 그럼 투명 펄 슬라임이랑 같이 한번 섞어볼게요. 그리고 펄 슬라임에 이미 글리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친구들 보이는지 모르겠다만 우리 북극이들, 아기 북극이들 보여요? 이렇게 보면 글리터 있어요. 섞어볼게요. 잘 안 섞여요, 얘네 둘이서 같이. 끝나면 색깔이 어떻게 될까? 주무이. 제가 확실히 유튜버 다람냥님을 되게 존경해요. 왜냐면은 그분 유튜버들 중에서도 좀 잘하시잖아요. 뭐 게임은 그렇게 잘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게임은 처음에 시작하면 원래 초보자들 다들 그래요. 저도 그랬었어요. 제가 거의 게임 유튜버잖아요. 저는 가끔씩 이렇게 만들기도 할 거고요. 오, 그리고 다 섞었더니 이렇게 영롱하고 예쁜 보라색이 됐네요. 좋아요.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글리터를 씹어볼 건데요. 그 전에 바풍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만. 하타! 슈, 차, 아, 이, 차, 아, 차, 차.
흑. 바품은 실패고요. 그럼 꾹꾹이를 해볼게요. 꾹, 꾹, 꾹. 여러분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진짜 지금 느낌 짱 좋아요. 꾹꾹이 소리가 꾹, 꾹, 꾹 나요. 제가 한번 조용히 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. 들리시나요? 뭐 어쨌든 안 들리시면 어쩔 수 없고요. 소리를 제일 높이 해서 해보셔도 돼요. 그 다음에 글리터 입장합니다. 슬라임아, 너는 잠깐 나가있어. 안녕. Good. 자, 여기 있고요. 아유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글리터들을 쏟아보겠습니다. 글리터가 좀 많아요. 근데 이 중에서 보라색이 아닌 건 다 뺄 거예요. 보라색 <laughs> 빼고, 여기 연보라색 빼고, 다른 거 보라색이 있나요? 막 이런 하얀색이나 투명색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약간 이런 색? 안 그러나요? 섞으면 좀 이상하겠네요. 하얀색은 어때요? 하얀색? 나쁘지 않죠. 그럼 이렇게 할까요? 다른 거 좋은 거 있나요? 저는 핑크색이랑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핑크색이랑 할까요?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, 이번에. 나머지는 다 다시 넣겠습니다. 자, 글리터를 다 넣어가지고, 좋아. 슬라임 다시 입장 하시고요. 여기 위에다가 글리터를 넣어볼 건데요. 글리터 우선 열어가지고 좀 털어주고, 요 정도. 제가 글리터를 좀 아껴 쓰는 편이라 가지고 많이 안 써요, 글리터들을. 제가 좀 아끼는 걸 좋아해가지고 다 쓰면 다시 사기 좀 아깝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글리터를 많이 안 써요. 흑! 이런 거 유튜브 찍을 때만 콸콸콸 넣는 거지 이 정도면 저한테는 진짜 아깝거든요. 하지만 구독자님들과 이 구독은 안 눌러도 이걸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이걸 낭비하지 않고 낭비하고 씁니다. 라고 해야 될까요? 뭐 어쨌든 이 핑크 글리터는 너무 낭비한 것 같긴 한데요. 좋아요. 그럼 섞어보겠습니다. 에헴. 지금 글리터가 날아가가지고 글리터들 잡고 올게요. 잘 섞어야겠어요. 아핫.
아휴, 글리터를 잘 섞어보고. 핑크 글리터 어디 갔죠? 여기 있다, 여기 보이세요? 여기. 여기. 어이, 없어졌네? 여기 글리터예요. 이 보라색 글리터. 보라색 글리터 넣고 잘 섞어봤는데 여기 봐요. 손에 다 묻었어요, 글리터. 왜 이쪽 손에만 묻었지? 봐요. 얘 좀 에헴. 좀 거슬려가지고. 봐요, 손에 다 묻어요. 얘네들 안 떨어져요. 아이, 진짜. 얘네들을 떼고 다시 붙일게요. 아이, 왜 이렇게 많죠? 글리터가 너무 많아요. 다른 양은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됐다. 이렇게 해서 글리터도 넣었고요. 아니, 바품을 재도전하겠습니다. 잘 눌러주고. 에헴, 글리터가 좀 거슬리지만. 아이. 아이. 아, 저는 바품을 왜 이렇게 못할까요? 저 확실히 슬라임을 많이 안 만져본 건 아니거든요. 오늘따라 못하는 거예요. 됐다! 바품했어요, 여러분! 아, 안 돼! 안 돼! 됐다! 뭐 이런 식으로 바품을 했고요. 오늘은 이렇게 투명 펄 슬라임이랑 마시멜로 슬라임을 했는데요. 약간 사기인 것 같아요. 좀 많이 댕댕해요. 이렇게 힘 한번 주면 탁, 탁, 탁 가지고 얘네들은 웬만하면은 이렇게 보통 이렇게 통통통통 튀면은 덩덩덩덩 느낌 나는 애들은 댕댕한 거고요. 그런 느낌이 안 나는 애들은 그래도 괜찮은 애들이에요. 그러면 얘를 좀 넣어볼게요. 다 분명히 안 들어갈 거예요. 아휴. 저는 슬라임 꽃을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어요. 제가 잘 못 만들어가지고 슬라임 꽃을 좀 더 뺄게요. 이렇게 딴 넣으면 되고요. 뚜껑을 닫아줄게요. 투명 펄 슬라임. 이렇게. 그리고 나머지 여기에다가 넣으면은 딱 되겠네요. 마시멜로 슬라임. 자, 오늘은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놀아봤고요. 다음에는 어떤 걸로 돌아올지 여러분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친구들 안녕.